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파트너 김유나입니다. 우리 오늘 일 인치 네트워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가장 최근 들어와서 너무나 좋은 흐름을 이어가지고 있습니다. 당장에 이렇게 윗꼬리가 조금 조금 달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거래량 꾸준하게 받쳐주고 있고요. 거래량이 최근 들어서 살짝 줄어들긴 했지만 여전히 지지 구간대는 높여주고 있는 탄탄한 우상향 추세를 이어가주고 있어요. 사실 우리 일 인치 같은 경우에 과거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을 받아왔던 종목인 만큼 그만큼 굉장히 많은 힘이 응축이 되어 있는 종목이니만큼 이번에 지금 현재 이렇게 추세를 위쪽으로 돌려준 지금이 상당히 기대가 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는데요. 현재 시장의 흐름을 같이 한번 보시면 비트코인이 신고가 경신을 함에 따라서 확실히 이제 칠월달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불장이 이제 막 시작이 됐다는 느낌, 우리 여러분들도 다들 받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번 불장은요, 이전의 불장과는 조금 다르게 전개되고 있는 거 느껴지시나요? 지난번 불장 같은 경우에 말 그대로 광기장이었어요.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막 그냥 상승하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지금의 불장은 조금 다릅니다. 훨씬 더 정교하고요. 그리고 조금 더 구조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최근에 이런 패턴들을 파악해서 저도 그렇지만 우리 여러분들께 도움 필요하신 여러분들께 많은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우리 일 인치 네트워크만 보시더라도 바로 얼마 전에 수익을 실현한 종목이죠. 해당 내용 같이 한번 보시면요. 제가 이렇게 안녕하세요 유튜브 타점 주신다길래 문자 드립니다. 구독 눌렀습니다 라고 칠월 십일 날 문자를 남겨주신 구독자분한테 일 인치 드리면서 매수가 이백구십 원, 매도가 오백이십 원 전화드렸고요. 목표했던 목표 수익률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봤어요. 자, 칠월 십일 날 캔들이 어디였냐면 바로 딱 이날이었습니다. 삼 거래 연속된 양봉을 끼워주고 이전에 저항에 막혔었던 구간 돌파가 나왔을 때 자신있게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드릴 수가 있었고요. 제가 드렸던 목표가를 보시면 오백이십 원이었죠. 이거를 차트에 선을 하나 그어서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딱 이 정도 라인에 걸어드린 걸 볼 수가 있어요. 완전한 최고점 매도는 못했어도 그래도 충분히 어깨 높이에서 수익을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보면서 빠져나왔습니다. 제가 칠월 십일 날 종목을 드렸었고 칠월 십삼일에 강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딱 삼 일 만에 팔십 퍼센트 수익을 내게 된 거죠. 우리 일 인치 네트워크와 같이 바로 칠월 일일 날 드렸던 종목은요, 토카막 네트워크라는 종목이었습니다. 급등 종목 부탁드려요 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한테 드렸던 종목이 바로 우리 토카막 네트워크였고요. 토카막 네트워크도 마찬가지로 칠월 십이일자 때 강한 급등이 나옴에 따라서 우리가 보유하고 약 열 거래일 만에 그래도 두 자릿수 수익률을 기록을 할 수 있었고요. 마찬가지로 바로 다음 날인 칠월 이일자 때는요. 유튜브 보고 연락드렸어요. 구독했어요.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한테 제가 드렸던 종목이 바로 우리 카이버 네트워크였습니다. 당시에 매수 가격 보시면요. 삼백팔십 원 드렸고요. 매도가 칠백육십 원 잡아드리면서 목표했던 목표 수익률 백 퍼센트 정도 목표를 줬었는데 실제로 우리 카이버 네트워크도 토카마 네트워크와 마찬가지로 칠월 십이일자 때 엄청난 폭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약 열 거래일 만에 백 퍼센트 수익을 우리가 챙기고 갈 수 있었죠. 자, 그 다음번 들었던 종목이 또 다른 네트워크죠. 같이 한번 보시면 칠월 칠일날 들었던 종목입니다. 구독 번호 저장했어요. 종목 받고 싶습니다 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한테 제가 드렸던 종목이 바로 옴니 네트워크였고요. 매수가 이천 원, 매도가 칠천 원 드리면서 예상했던 예상 수익률 이백오십 퍼센트를 예상을 했었는데 옴니 네트워크도 마찬가지로 칠월 십일일자 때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면서 고가 기준 칠천사백육십오 원까지도 터치를 해주었죠. 그래서 저희가 매도가로 걸어뒀던 칠천 원도 안전하게 수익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칠월 구일날 드렸던 네트워크 종목은 바로 또 엑스피알 네트워크라는 종목이었어요. 당시에 매수가 사 점 사 원 드렸고요. 매도 가격 육 점 팔팔 원 잡아드리면서 목표했던 수익률 육십 퍼센트였는데 우리 엑스피알 네트워크도 우리가 칠월 구일자 이때 진입을 하고 나서 바로 이때와 이때 연달아서 두 번이나 급등을 해주면서 우리가 목표했던 목표 수익률 육 점 팔팔 원을 차트에서 같이 한번 보시면요. 제가 딱 이 정도 라인을 걸어드린 거기 때문에 총 사 거래일에 연속적으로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타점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듯이 땡땡 네트워크 이번에 나타나고 있는 이 불장은요. 특정 테마나 섹터가 먼저 선도를 하고 그 다음 종목들로 자금들이 이동을 하면서 하나씩 돌아가면서 움직이는 시간차 상승이 나타나고 있어요. 단순히 이런 건요. 한두 종목의 이야기가 아니라 시장 중심에 돌아가면서 순환매로 형태로 움직이고 있다는 걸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이러한 흐름을 미리미리 읽고 타이밍을 잘 잡는 게 이번 불장의 가장 큰 핵심이 될 수 있겠는데, 저는 이러한 패턴을 굉장히 빠르게 캐치를 하고 칠월달 들어오면서부터 정말 많은 수익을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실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도 이렇게 종목을 한번 받고 싶어요 희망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공일공 이사사육 사구팔공 제 번호입니다. 제 번호로 구독이요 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남겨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제가 그날그날 가장 좋아 보이는 종목과 더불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전부 다 잡아드릴 테니까 저도 한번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한 번씩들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간혹 가시다가 저는 분명히 이렇게 여러분께 종목을 드렸는데 저는 종목을 받지 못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 보시면 대부분의 문제가 우리 여러분들의 핸드폰이 알아서 제 핸드폰 번호를 스팸 문자로 인식을 해가지고 문자가 못 갔던 경우가 상당히 좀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은요. 번호 저장 한 번씩 꼭 해두시고 공일공 이사사육 사구팔공 번호로 구독했어요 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종목과 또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한꺼번에 잡아드릴게요. 도움을 드릴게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영상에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셨다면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요. 눌러주셨다면 구독이라고 도움을 요청하신 우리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